안녕하세요. soxl이 급락했습니다. 이틀 동안 이십 퍼센트 넘게 빠졌는데요. 계속 꾸준히 경고를 드렸었죠. soxx 기준으로 여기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하면은 앞에 지지받던 일 년선까지 조정받을 확률이 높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. 여기서도 한번 맞고 급락을 했던 자리고 앞에 뚫지 못했죠. 계속 여러 차례 두드려 맞던 자리였기 때문에 이 구간을 완전히 장악을 해야 된다. 이 자리에만 들어서면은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두드려 맞는데 이 구간을 완전히 돌파하는 것을 직접 보고 돌다리를 두들겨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다라고 정말 입이 닳도록 말씀드렸고, 그렇지 않다면 여기 지지받던 일 년선에서 지루하더라도 기다렸다가 분할로 매수해서 대응하는 것이 낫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여기 도달했죠. 기술적인 반등이라도 나올 수 있는 자리고, 그 전에 여기 이백이십삼 불, 이백이십사 불 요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몇 차례 지지가 나오던 자리였는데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한테는 이 구간에서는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이 구간에서는 들어가지 않을 것이다, 더 하락해서 일 년선까지 떨어질 확률을 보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고, 이백십육에서 이백십칠 불 말씀드렸는데 정확히 이백십육 점 오육 불 맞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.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고, 이제부터는 선택의 몫이죠. 앞에 관점대로 이 매물대 구간을 돌파하고 들어가겠다, 안전하게 그때 들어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, 지금부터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, 아니면은 난 더 하락을 본다 라는 분도 계실 텐데 그것은 이제 본인의 선택의 몫이죠. 영상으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. 저항대를 뚫어야 된다, 지루해도 기다린다, 입이 닳도록 주의드렸다, 계속 경계 모드 유지 중이다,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우려했던 그 자리까지 와버렸고, 저도 이제 한동안은 좀 섣부르게 여러분들한테 이렇다 저렇다 전망을 하기에는 그렇고 저만의 관점이 있지만 여기서부터는 네, 굉장히 조심스러운 구간이기에 함부로 이렇다 저렇다 하기에는 어려운 구간이네요. 멤버십 회원님들한테는 공유를 드리겠지만 이 구간부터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. 시장으로 보자면 나스닥 백 선물 차트 계속 경고를 드렸었죠. 여기서 저항받고 있다. 이 구간, 이 저항받는 구간부터 이 최고점까지 요 매물대를 소화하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해야지 안심할 수 있는데, 그렇지 않다면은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또한 주봉상 이렇게 상승 채널 안에서 놀고 있었는데 상승 채널의 상단부에 거의 다와가는 중이었고 일봉상으로도 저항을 받고 있었고, 조정이 나와서 이 상승 채널의 하단부까지 떨어진 거는 전혀 이상한 게 아니다. 오히려 건강한 조정일 수 있다.
여기까지 떨어지는 것은 전혀 이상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채널의 상단부에서는 경계를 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, 다만 이 상승 채널이 하단부를 이탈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조정장의 시작 아니면 큰 하락장의 시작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자리는 지켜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, 그 관점은 그대로입니다. 그러나 일봉상으로 보면은 지금 살짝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 구간이 확대해서 보면은 지지받던 자리, 뭐 지지받던 자리가 무너지니까 저항이 되면서 폭락이 나왔고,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지만 이 자리에서 급락이 나왔던 자리고, 돌파를 하니까 여러 번 지지가 나왔던 자리죠. 그리고 또 이 자리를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오고 다시 한번 이 자리를 테스트하러 왔습니다. 이 자리가 지켜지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서 최고점을 돌파해야지 긍정적인 시각으로 상승장이 이어지는 거고, 그렇지 않고 하방으로 이탈하게 된다면 stochastic 또한 살짝 꺾였죠. stochastic도 하방으로 더 내려갈 수도 있는 것이고, 이 중요한 구간이 지금은 지지를 받는 자리지만 이탈하게 된다면 저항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빠질 수 있는 거죠. SOXX처럼 다시 한번 나스닥 백 또한 요 일 년선 부근까지 테스트하러 수 있다. 때문에 지금 또 이만을 지킬 거냐 아니면 이만 포인트를 붕괴할 거냐 유의 깊게 지켜보도록 해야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